대한민국에 아직 섬이 살아있는, 자연이 살아있는 외연도가 있습니다. 소개해 올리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한국에서 가장 아름다운 조용하고 외로운 외연도 섬, 그곳에 봄이 오면 떠납니다. 외연도 섬에는 가장 아름다운 섬으로 자연 풍광과 방풍나물, 오가피 산나물, 달래 등이 특히 군락지를 이루고 있고, 함께 하였던 여성들이 이 산나물 채취에 매료되어 이 아름다운 해벽을 구경 감상도 제대로 못하기도 하는 정말 아름다운 자연에 푹 빠지기도 하죠. 풍경이 있는 해벽, 이곳에서 산 달래도 캐고 홍합도 채취합니다. 시간이 허용하는 친구들은 또 이렇게 포스를 잡고 아름다운 연출 사진을 찍기도 하지요. 자, 이제 홍합을 땄으면은 즉석에서 홍합탕을 맛을 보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자, 기대하세요. 용진 민박에서 이박 삼 일 동안 맛있는 음식을 제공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며 해벽을 감상하며 가볍게 산책하기 좋은 외연도 여러분께 강력히 추천하며 오늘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